안녕하세요. 문인화가 김진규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다섯 잎으로 한 촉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난의 두 포기를 서로 교차하여 그 화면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양총교호라고 해서 두 뿌리를 모아 그 잎이 교차해서 서로 호응이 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좌란 한 촉, 우란 한 촉, 이렇게 두 촉을 한 화면에 구성해 보겠습니다. 우란 한 촉, 자, 먼저 우란을 한 촉을 먼저 그렸습니다. 하나, 둘, 두 번째 획은 봉안이 되는 겁니다. 봉안. 세 번째 필로 파봉안을 했고, 네 번째 획으로 받쳐줬습니다. 이걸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우란 한 촉을 그렸습니다. 우란 한 촉을 그렸고, 그 다음 다시 좌란을 한 촉, 2번이 이제 봉안이 되고, 3번은 파봉안이 되는데, 이 봉안이 조금 커졌습니다. 여기 좀 작아졌고, 그 다음 4번 받쳐줬고, 자, 5번 잎은 이 두 포기 가운데를 붙여주면서 간격을 약간 필요에 가지고 좁혀주면서 5번 획은 나중에 했습니다. 그죠? 5. 그 다음에 이쪽에 우란의 5번 획은 또 거기에 맞춰서 놓고, 나머지 한 붓을 더 첨가하여 이 공간을 조금 조밀하게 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작은 잎을 또 넣으면서 이 획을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쪽은 자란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우란 한쪽, 자란 한쪽 두 촉을 가지고 이렇게 한 화면에 구성하는 것을 양, 총, 교, 호. 자, 이거는 뿌리몰 총입니다. 두 뿌리깨를 모아서 잎을 교차시켜 호응이 되도록 한 겁니다. 양총교호라고 합니다. 양총, 두 뿌리를 교차시켜 호응이 되도록. 자, 자란 한쪽, 우란 한쪽 이렇게 해서 양총교호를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두 촉을 구성을 할 때 자란이든 우란이든 어느 한쪽이 주가 되면은, 주인이 되면은 나머지 한쪽은 객이 되도록 구성을 해줘야 됩니다. 객이 되도록. 자, 우란이 먼저 그리면서 강조를 하기 때문에 이게 주가 되고, 우란이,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자란을 붙여 넣으면서 이 자란이 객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자란이 주가 되고 우란이 객이 되는 방법도 그리는 순서를 바꿔서 그러면은 그렇게 또 구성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또 그걸 바꿔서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자란이 주가 되게 그렸습니다. 자란을 강조해서 이 주인 역할을 하도록 만들었고, 우란을 객으로서 우란 한쪽이 엑스트라가 되는 겁니다. 이제 객이 되도록, 주 객이 구분이 되도록 그려줘야 됩니다. 두 촉을 그릴 때는. 근데 나는 보통 이 포기 단위가 한 촉, 뭐 촉이라고 그럽니다. 한 촉, 두 촉, 그리고 여러 촉. 그리고 이 좌란 한 촉, 우란 한 촉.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단엽으로 이 촉의 뿌리를 완성을 시켜줍니다. 몇 개 더 넣을 수도 있고. 그럼 한 촉은 보통 약하면은 2엽에서, 그 다음에 이 무성하면은 5엽까지. 그림을 그리는데 한 촉을 뭐 4잎이나 5잎을 넣어서 구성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 반드시 그렇게 뭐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약한 데는 2엽으로 한 촉이 구성되기도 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 촉의 난을 엮어 나가는데 이 기본이 되는 게 양총교호입니다. 두 촉을 구성하는 방법. 여러 촉을 엮어 나가는 데는 그 화면의 공간, 그 다음에 핫색, 그림의 세력에 따라 가지고 획을 더하거나 빼기도 하면서 그 운필의 변화를 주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좌란 우란 한 촉을 한 화면에 구성하면서 연습을 해봅니다.